나이야 가라 젊은 날.
보인다. 오, 진짜 이쁘다.
경연곡 가져갈 때마다 선생님 곡으로 다 가져갔거든요. 그 노래가 먼 길을 돌아 돌아올 거야 라고 했는데 진짜 이거 돌아온 거예요. 꼭 드리러 오고 싶었어요. 선생님 제 우산이에요.
고마워. 고마워, 고마워.
새벽에 산지 직송으로 첫 비행기로 받아왔어요.
어머.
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어서 눌러주셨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도 선생님께 하트.
응. 소원이 딸이 있었으면 하는 게 내 소원이었어.
저희가
근데 맞아요.
저희 곡을 받아서 지금 이렇게 잘 됐어요.
더 잘 돼.
동이다. 어휴.
생활을 해야 되잖아. 그래서 너무
알겠다. 좋았죠.
좋았죠.
사랑아 예쁜 사랑아 꽃잎보다 더 사랑아 예쁜 사랑아 꽃잎보다 더 이슬보다 더 예쁜 내 사랑아 눈물 주지 말아요. 모두 예쁜 사랑 내 사랑.
갑자기 걸그룹.
디너쇼야, 디너쇼. 아팠던 그 세월 이제는 안녕. 내게도 사랑이 찾아왔구나.
언니는 맨 처음에는 좀 맹숭맹숭하고 숫기가 없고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더라.
맞아요. 네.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
점점 좋아지고 있어. 주꾸미는 많이 먹어.
우와. 노래하는 걸 좋아해요.
응, 선생님, 응. 한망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간.
언니는 맨 처음에는 좀 맹숭맹숭하고 숫기가 없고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더라.
맞아요. 네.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
점점 좋아지고 있어. 주꾸미는 많이 먹어.
우와. 노래하는 걸 좋아해요.
응, 선생님, 응. 한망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간.
진짜 똑같다 그랬잖아.
맞춰보세요.
<laughs> 양희은 선생님이 부르는 연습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아니다.
밥이 부족해 지금. <laughs> 더 먹어야 돼. 더 먹어야. 선생님 옷도 입고 그 옷 입고 노래도 부르고.
맞아.
어휴.
맞춰보세요.
<laughs> 양희은 선생님이 부르는 연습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아니다.
밥이 부족해 지금. <laughs> 더 먹어야 돼. 더 먹어야. 선생님 옷도 입고 그 옷 입고 노래도 부르고.
맞아.
어휴.